안녕하세요, 더블디입니다. 오늘은 어디로 가느냐, 얼마 전에 분양했죠. 예, DIL 대연 3구역입니다. 대연 3구역 할 이야기가 좀 있어가지고 할타님과 함께 대연 3구역 DIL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아이고, 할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할타님.
예.
예, 대연 3구역으로 왔네요.
더블님, 그것보다 처음에 우리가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우리 이것도 이 음성 때문에 <laughs> 마이크 때문에 또 불안해.
예. 예.
우리가 카메라를 바꿨잖아.
예.
또 우리 영상이 4K에 60프레임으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아, 아주 고퀄리티죠, 고퀄리티.
왜 그러냐? 우리는 컨텐츠가 조금 부족해도 화면빨로 때우자.
예.
<laughs> 예?
<laughs> 예.
조금 재미없더라도 화면은 예쁘게 하자.
화면에 신경 많이 쓰는 그런 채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더블님 카메라를 바꿨는데, 아, 이게 좀 신경 쓰여.
예.
또 목소리도 잘못 입력될까봐.
아, 예. 마이크가 조금 오늘 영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예.
자, 우리가 대연 3구역에 다시 한번 찾았는데 옛날에 영상에 보면 대연 3구역 우리 찍은 게 또 따로 있어요.
예. 찍은 게 따로 있는데, 제가 여기를 왜 왔냐?
예.
이거 분양을 했거든요.
예. 아.
예, 분양을 했고, 그래서 분양하고 나서 뒷이야기들, 약간 뭐 시세라든지 여러 가지 대연 3구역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싶어서 왔는데, 마침 또 댓글에 어떤 분이 대연 3구역 좀 가주세요.
네. 예. 예.
또 <laughs> DIL 좀 분석 좀 해주세요 라고 또 댓글 다셨더라고.
<laughs> 예. 대연 3구역 우리 그래서 한번 찾아보기로 했죠 또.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우리 채널의 아이덴티티가 사실 사전점검이나 뭐 그런 것도 우리가 많이 가지만 우리 채널의 정체성이 요 임장이거든요.
예. 네. 그럼요.
우리 뭐 초대 안 받고 그냥 우리 마음대로 대한민국 땅에, 부산 땅에 아무 때나 가는 거.
우리 마음대로.
<laughs> 그게 우리 일단 가보자 해서 가면서 여기 보면 공사하지 않습니까?
<laughs> 일단 가보자. 아, 그렇네요.
예, 공사하는 것도 찍고, 예, 몰래 찍고 공사하는 것도, 그 다음에 요 이야기들도 하고, 그리고 아파트 이야기도 하고, 뭐 시세 이야기도 하고, 그런 게 우리 채널의 또 정체성이거든.
아, 몰라요, 몰라요. 그렇죠. 아, 멋집니다.
예, 우리가 요 컴백하면서 사전점검 말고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 어디가 좋을까 하다가 이 우리 집에서 바로 보이거든요.
네. 지척에 있죠.
그렇죠. 아, 그래서 여기 한번 가보자.
예, 예.
아, 지금 보면 시끄럽죠?
네. 와. 지금 공사 한참 하고 있네요.
시끄러워 죽겠어. 네, 우리 집에서. <laughs>
근데 왜 그거 안 달았어요?
뭐 근데 이것도 약간 또 레전드 자랑인데 시스템 창이 잘 돼 있어.
시끄럽다고. 예. 예.
그냥 문 닫으면 아무 소리 안 납니다.
아. 아, 그래서 그 현수막 안 달았어요?
예. <laughs> 뭐 그런가 봅니다. 근데 그거는 날라왔더라고.
예.
피해가 있으면 좀 적어달라. 관리사무소에서 편지가 왔던데 저 뭐 안 냈어요.
예, 예. 예.
<laughs>
아, 야, 레전드 사람들 품격이 있네.
그렇게 얘기해놓고 달면 또 곤란한데. <laughs> 예.
<laughs> 자, 두고 봅시다.
예.
예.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예, 시끄러워서 못 살겠다.
예.
분명히 달 것 같은데.
<laughs> 보면 시끄럽죠, 지금.
<laughs> 예, 시끄럽게 시끄럽네.
엄청 시끄러워요. 엄청 시끄러워.
예, 예,
바닥 그 토목공사 한다고 엄청 시끄러운데 또 집에서는 또 조용해요.
예.
예. 그래서 괜찮습니다. 예.
아, 시스템 창호 잘 돼 있다.
잘 돼 있다.
은근히 자랑하는, 예, 레전드.
<laughs> 예.
그 대연 3구역 이야기 본격적으로 또 나눠봐야죠.
그렇죠. 예.
그 대연 3구역 이야기 좀 제가 찾아봤는데 여기서 북항view가 잘 보인다.
예. 예. 예.
그리고 심지어 광안대교까지 보인다.
예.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실제로 진짜 view가 그렇게 나오는지 제가 궁금하더라고요.
예. 더블디님, 또 레전드 얘기해서 미안한데 <laughs> 우리 집에서도 북항이 보이거든요.
예. <laughs> 아, 진짜 손톱만큼 보이던데.
아, 또 그런 말 하면 더 열받는데. 근데 중요한 게 뭐냐?
<laughs> 네.
내가 그동안 이 view에 대해서, 이 view의 가치에 대해서 쭉 제가 시세라든지 여러 가지를 살펴보니까 대연3구역도 그렇고 레전드도 그렇고 지금 보면은 뭐 대연파크 푸르지오도 보인다, 뭐가 보이니, 뭐가 보이니 얘기하는데 그게 솔직히 얘기하면 크게 의미가 없더라고, 그게.
예. 예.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예.
예.
<laughs> 아니, 눈에 촥 바다가 들어온다든지 이런 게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view에 대한 가치가 있는 게 보니까 부산으로 보면 광안대교 view가 압도적으로 좀 가치가 있고, 예, 가치가 있고 광안대교 view가 정면에서 보인다.
예. 예. 아, 그렇죠.
앞에 거침이 없이 바로 바다가 보이고 바로 광안대교 view가 보인다. 그렇게 하면은 이게 가치가 어마어마해. 예, 그렇게 해야 가치가 좀 큰데 사실 이거는 뭐 우리 만족이죠.
아. 예.
어떻게 보면 보인다의 의미와 만족인데 제가 실제로 살아보니까 뭐 무덤덤해지더라고.
아, 보인다의 의미를 두는 겁니까? <laughs> 예.
<laughs> 그리고 뭐 사실 이제 view 얘기하면 이제 3구역 이게 이제 올라오니까 올라오면은 다 가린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
<laughs> 예. 예. 네. 어디 가요?
우리 집에서 레전드에서.
아, 레전드가 이제 북항view는 안 보인다.
예.
<laughs> 아니, 손톱만큼 보이는 거 그거 뭐.
그래서 뭐가 안 보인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게 별 의미가 없더라고.
예. 예.
<laughs> 아무 상관없다.
<laughs> 안 보여도 사는데 상관없다.
아무 상관없다. 그 어차피 그 view에 대한 가치도 그렇게 많이 측정되지도 않고 그 없어져 봐야 뭐.
<laughs> 그러네. 광안대교가 안 보인다든가 뭐 이래야면 큰데.
그러니까 바로 앞에 광안대교가 있는데 그 앞에 아파트가 들어서 가지고 가렸다.
예. 그렇죠.
그러면 엄청난 타격이지.
그러네요.
근데 우리는 별 타격이 없어.
아, 북항view.
오히려 3구역이 생김으로 해서 더 시너지가 되지 않겠냐.
네. 아, 더 좋은 게.
그런 기대감이 있지.
아, 야, 동방 성장한다는, 예, 그런 의미로.
뭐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야, 근데 진짜 넓긴 넓다. 지금 우리가 한참 걸어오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부지가 넓죠.
예, 어마어마하네요.
예. 예. 여기도 4,400세대가 넘으니까. 예.
와, 맞네요. 저기가 끝인 것 같은데, 이제 한 바퀴 여기 쭉 왔으니까 뒤로 가볼까요?
예.
이 올라가는 길이 없어졌네.
아, 그렇죠. 예.
아, 예전에는 우리가 올라가 볼 수 있어가지고 한번 올라갔었는데 이제는 공사한다고 아예 다 막아버렸네요.
예, 예. 그렇죠. 예.
볼 수 있는 건 별로 없지만 어쨌든 이렇게 공사 지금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저희가 임장 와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굳이 올 필요 없네요.
그러고 우리 집에서 잘 보입니다.
예.
<laughs>
<laughs> 아, 집에서 한번 촬영해 주실 거죠? 네네.
촬영해서 제가 요 딱 띄워드릴게요. 예.
예, 예. 아이, 고맙습니다.
예.
근데 대연 3구역이가 얼마에 분양되었습니까, 이게?
예.
예.
여기가 그때 당시에 좀 고분양가 논란이 살짝 있었는데 엄청 비쌌죠.
예. 엄청 비쌌는데.
그래서 뭐 7억 후반대 8억 갔는데 프리미엄이 붙어가지고 거기서 또 프리미엄 붙어서 완판도 되고,
예. 8억 같죠? 예. 오! 아니, 이 안 좋은 부동산 시장에 프리미엄이 붙었다고요?
예. 프리미엄 붙어가지고 실제로 거래도 되고 그랬습니다.
예. 와, 대박이네요. 아, 근데 이 전매 제한이 있을 건데 프리미엄 어떻게 거래되고 뭐 이렇게 거래가 되나요?
예. 그렇죠. 예. 일단 6개월 전매 제한인데, 6개월 전매 제한이거든요.
아, 6개월. 예.
6개월 전매 제한인데 이거는 합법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예, 예. 오.
합법적인 방법은 아닌데 거래를 해요.
예.
실제로. 예.
아, 거래를 하는 방법이 있다.
방법은 있는데 합법은 아니죠.
예. 합법은 아니고 뭐 이렇게 나중에 뭐 이렇게 하자 이런 식으로 약속을 할 수도 있겠네요.
예. 나중에 이제 전매 제한이 끝나면 이제 실가 거래 계약을 하는 거죠.
네네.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미리 계약을 체결하고 거래를 하면 프리미엄이나 그 다음에 뭐 계약금 그런 걸 다 줘야 되거든요.
네네. 예. 예. 예, 예.
매도한테 다 줘야 되는데 바로 명의 변경이 안 돼.
네.
전매 제한이니까.
아, 약간 가슴 졸이면서.
그래서 부동산에서 계약서나 그 분양 계약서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네.
계약서 원본하고 그 서류를 다 받아놔요. 예, 뭐 각서 이런 거 다 받아놔.
아, 못 도망가게. <laughs> 네. 아, 그렇게.
그렇게 해서 그걸 들고 있다가 이제 전매 제한 풀리면 다 명의 변경하는 거거든요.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렇게 해서 거래가 조금 이루어졌다.
거래가 되는데 그것 때문에 전매 제한이 끝나면 거래량이 어마어마해.
예. 예. 아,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6개월 동안 등록 못 하던 걸 쌓여 있는 걸 다 등록하거든.
예. 쌓여 있는 거. 야, 장난 아니겠네요.
예. 그러면 실전에 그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또 글을 올려.
예. 예.
거래 어마어마하다고 지금. <laughs>
부산 거래량 1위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뭐 거래 많다. 지금 어마어마하게 거래되고 있다.
네네. <laughs>
핫하다. 그런 식으로 실전에 올리는데 본인이들은 모르는 사람들은 다 믿지 그거를.
예.
야, 실제로 실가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보통 궁금해가지고 고객노노에 접속을 하거든요.
예.
그러면 지금 이 아파트를 보고 있는 숫자, 그게 어마어마해.
예.
아,
그러면 그걸 캡처해가지고 또 올리더라고요. 예.
그거는 지금은 이제 그게 좀 덜한데 옛날에 한참 아파트들 많이 띄우고 할 때 서로 막 띄우고 할 때 단톡방 들어가면 난리도 아닙니다.
예. 맞아요.
지금 호갱노노 접속하세요 막 이러거든요.
<laughs> 아.
단톡방에서. 예.
<laughs> 그래가지고 몇 명이 보고 있는가 띄우네.
입주민은 단톡방에서. 그래서 지금 몇백 명 돌파했다. 조금 더 힘을 내자. 더 클릭해라.
아, 어, 어,
막 그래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누가 실전에 글을 올리면 내가 글을 올렸으니까 댓글로 좀 많이 달아주세요 막 이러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짜고 치는 게 많습니다.
어, 아, 그거 믿을 수가 없네.
예. 예. 그러니까 뭐 순수하게 그런 것도 있는데 하여튼 예, 보통 다 믿지.
예. 나 순수하게 믿었는데.
근데 우리 채널에서는 그런 거 다 얘기하잖아.
<laughs> 아, 그런 게 있다.
예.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전매 제한인데 그렇게 이루어지는데 그게 위험한 게 뭐냐면 지금은 뭐 상승장이 아니니까 상관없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3천 주고 계약을 딱 해놨어.
어, 예. 네. 예. 예. 어.
명의 변경을 못해.
어.
근데 이 3천이 갑자기 불장이 와가지고 3천 프리미엄이 한 1억이 돼버렸어.
어. 어.
그럼 명의 변경 안 해주거든요. <laughs>
<laughs> 좀 더 내라.
더 내라, 더 내든지, 그래.
더 내라. 나도 먹고 니도 먹고 그럼 그러자.
그렇게 하든지.
협의를 하겠네.
그러니까 그걸 뭐 보통 뭐 사고 터졌다 그러는데, 예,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사고 터졌다. <laughs> 예.
그게 좀 위험한 방법이다.
아, 그렇다.
그래서 뭐 가급적이면 합법적으로 이제 유도를 해야죠.
예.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그런 식으로.
예. 예.
자, 그러면 이 가격이 좀 솔직히 말해서 저는 분양가 보고 약간 쇼크 받았는데 8억 5천 뭐 이래 나오면 너무 비싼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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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레전드하고 비교하면 진짜 너무 비싼데 레전드 어쩝니까? <laughs> 예.
우리님, 자꾸요, 레전드를 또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예.
바로 옆에 있잖아.
그렇죠. 예. 대연 3구역이 일단은 뭐 8억 중반대까지 치고 올라갔어요. 치고 올라갔는데, 레전드가 지금 바닥을 좀 다졌어.
네. 예. 아, 예.
엄청 폭락을 하다가 바닥을 다져가지고, 예.
바닥을 다졌다는 거는 본인 생각입니까?
데이터 생각이지.
<laughs> 데이터라고 분석하고 있네.
데이터가 그렇게 깔려가 있어요. 바닥을 다지고 잠깐 살짝 반등을 해가지고 다시 이제 6억대까지 떨어졌다가 10억, 거의 10억까지 갔다가 이게 확 떨어졌어.
어. <laughs> 예, 예. 어.
그래가지고 6억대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7억대로 올라왔거든요.
예. 예.
7억대로 올라왔는데, 근데 이게 이 시세라는 게 내 보니까 이 대연동에 여러 아파트들이 있잖아.
예. 네, 네.
그 혁신부터 해가지고
엄청 많죠. 여기 힐스도 있고 레전드도 있고 요 뒤로 또 있잖아.
힐스도 있고 레전드도 있고 3구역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그 4구역 클라센트도 있고 대연파크 푸르지오부터 해가지고 엄청 많은데 보니까 엄청 시세가 거래되는 가격이 엄청 과학적이야.
와. 예. 아, 클라센트도 있네. 와, 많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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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과학적이야.
<laughs> 아, 이것도 과학이 더 들어가는 거.
예. 아, 이 과학적으로 정말 입지별로 탁탁탁탁 가격이 딱 형성돼 있어요.
예. 아, 그것도 입지별 영향이 다 가네요.
예. 그렇죠. 예. 제가 뭐 비록 레전드 입주민이지만 레전드를 제가 주관적으로 막 높게 높게 평가할 수도 있지만 사실 제 주위에 레전드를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예. 네. 예.
많아가지고 왜 우리가 혁신보다 싸냐, SK힐스보다 싸냐, 이거는 부동산 가돌이다, 이건 말도 안 된다.
어. 어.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안타깝지만 그런 시세 차이는 좀 계속 나지 않을까.
예. 아, 역시 입지에 영향을 받는다.
그렇게, 그렇죠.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혁신이라든지 3구역도 그렇고 시세가 계속 올라가면 결국 레전드 다 따라갑니다.
네네. 네. 예.
예.
아, 키 맞추기 한다고 하는데 그거 이야기네요.
예. 그렇죠. 예. 다 따라가거든요.
예.
레전드가 아직까지 조금 가격이 싸다고 해서 뭐 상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
예.
다 되니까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고. 아, 더블디님 이제 이쪽이 이제 안쪽인데 올라가니까 좋을 것 같은데.
예. 요 올라가면 죽는데.
<laughs>
전에 한번 올라갔다가 <laughs> 힘들어 죽는 줄 알았는데. 야, 여기도 이제 약간 좀 높거든요.
그렇죠. 예.
예, 이게 평탄화 하겠지만 현재는 아직 평탄화 안 했기 때문에 우리가 올라가면 항상 힘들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여기 통학로가 있나 봐요.
예. 이 통학로죠. 예. 예.
아, 예.
어쩌면 우리 아들도 이쪽으로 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아, 이 천천히 만약에 되면 아들이 여기로 힘들게 올라가야 되겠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아. <laughs> 자, 할타님은 여기로 이사할 생각은 없으신가요?
뭐 대연 3구역이요.
네, 예.
저는 일단은 레전드에서 뭐 솔직히 뭐 이 말하면 좀 그렇지만 우리 집보다 좋은 집이 몇 집 없어요.
예.
<laughs> 우리 집이 RRR이거든. <laughs>
<laughs> 내가 사는 곳이 알랄알 아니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용의 머리가 되고 싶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아까 하신 말씀 중에 들어보니까 그 레전드 가격이 좀 많이 떨어졌네요. <laughs> 저 봤을 때 뭐 10억이 뭐 간다 해서 막 10억 넘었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지금 뭐 6억이라 했습니까?
예.
예, 예, 예.
7억대인데 레전드가 제가 사실 레전드 시세에 대해서 제가 빠삭하거든요. <laughs> 빠삭한데 뭐 이 말을 뭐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데 한창 불장 때 10억 넘게까지 콜이 다 왔었어요 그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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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어,
근데 찍힌 건 없어 지금. 왜냐하면 그때 너무 불장이라서 집주인들이 다 걷어버렸거든.
네.
예.
아, 그 10억이라는 건 84 타입 기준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국평 기준으로.
예. 근데 그렇게까지 시세가 올라갔다가 지금 이렇게 주저앉았는데
어, 예, 예, 예. 그때 샀던 분들은 다 손해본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레전드가 분양가가 3억 3천, 3억 4천밖에 안 됩니다.
예, 예, 예.
<laughs> 3억 3천, 3억 4천 되는 게 10억까지 올라갔다가 6억 중후반대까지 떨어진 거예요.
<laughs> 예, 예.
한참 떨어질 때.
아, 아, 그래도 두 배 장사했네.
그렇죠.
예.
그게 중요한 거죠.
어.
그분들은 손해본 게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 중간에 혹시나 거래했던 사람은 조금, 아, 마음이 안 좋을 수도 있겠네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시세가 그동안 한 몇 년 동안 또 너무 불장이어가지고 조금 거품이 좀 끼었었어, 사실.
예, 예. 네네. 아, 지금 거품이라고 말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더 올라간다, 더 올라간다 막 그랬던, 예.
당연하죠. 당연하죠.
<laughs>
올라갈 때는 무조건 더 올라가지 싶죠. 예.
예, 아, 자, 이런 시장이 오니까, 아, 또 이제 생각해 보니까 오르긴 올랐구나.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레전드 한번 비춰볼게요.
아, 웅장하네.
아, <laughs> 꼴보기 싫지만은 웅장하네요.
<laughs> 그렇게 한데 완판도 빨리 됐고, 그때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지만 완판도 빨리 됐고, 심지어는 피도 붙었어.
예. 네네. 예. 그 완판 바로 되더라고요. 예.
왜 그러냐?
프리미엄. 예.
분양권이니까 계약금 10%만 있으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 진입하기가 쉬워.
아, 그래요.
예.
제 아는 지인도 당첨됐어요.
예.
당첨.
아, 예, 예.
예, 축하드립니다. 예. 1분 당첨돼가지고 8천만 원 겨우 마련해가지고 일단은 계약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것 때문에 진입장벽이 아파트보다는 쉬우니까 이렇게 이제 잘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앞으로 이제 장이 좋고 이래 하면 또 수익이 큰데, 제가 살짝 염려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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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어떤 부분인가요?
이제 입주를 할 때 입주 전에 팔면 되는데, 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입주 전에 팔아도 세금이 비싸.
예, 예.
입주 전에 이 분양권은 이제 무조건 60%거든요. 1년 지나면 세금이 무조건 60%야.
예. 아,
주위에 뭐 투자하시는 분들 대충 이야기 들어보면, 야, 내년에 법 바뀐다. <laughs> 법 바뀐다.
희망. 예.
이제 막 취득세도 바뀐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다 해서 어느 정도 약간 모험을 거는데, 그렇게 모험을 걸거나 또는 분양권 입장금 치고 취득하기 전에 그 전에 내가 팔아불란다.
어. 예. 네. 어.
단타 치는 거 단타.
단타.
단타 칠란다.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전략들이 있는데, 야, 저 뭐, 보시면 W님, W하고
어. 어우, 멋지네. 저쪽에 있네.
전망은 좋아.
예.
여기 이제 아파트가 전망은 좋겠어요.
예.
보면 여기 보면은 보이잖아.
네.
근데 바로 앞에 안 보인다는 거. <laughs>
<laughs> 아, 여기서도 멀리 보인다.
예, 조금 멀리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view에 대한 가치가 조금 그렇게 크진 않다.
예. 예. 크진 않다.
그게 솔직하게 한번 말씀드려 봅니다. 용기 내서.
아, 용기 내서 <laughs> 소신발언 하셨네요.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데 여기가 좀 염려스러운 게 뭐냐?
예.
입주장이 문제인데, 입주장일 때 이제 투자하신 분들이나 입주를 못할 때 전세를 또 내야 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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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우리 또 전세 팁스 또 우리 하나 또 했잖아. <laughs> 예.
이미 앞에서 보셨을 겁니다. 예.
그래 하는데 내가 왜 염려스럽냐 하면, 여기 분양가가 한 8억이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잔금을 7억을 넘게 이제 해야 돼.
예. 해야죠.
중도금하고 잔금하고 하면 7억이라고 보면 잔금 치려면 전세를 뭐 6억 이렇게 내야 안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좀 만약에 자기 돈이 없다면, 예, 좀 크게 해야겠죠.
예. 그렇죠. 예. 6억 이렇게 이제 해서 이제 전세를 빼야 되는데, 중요한 게 뭐냐?
예. 예.
조합원 분양가가 3억대예요.
네.
<laughs> 예.
와, 갭 차이가 엄청나네요.
그래서 이제 조합원들은 마음이 급하면
예. 마음이 급하면 자기는 2억 뭐 이렇게 돼도, 와, 너무 차이가 나네요.
2억 후반대도 내도 돼. 예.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중요한 게 항상 입주 때만 되면 항상 나오는 말이, 아, 우리 아파트는 실거주가 많아서 뭐 전세 물량 많이 안 나올 거다.
네. 네. 예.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희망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정말 죄송한데 단호히 얘기하면 물량 쏟아질 겁니다.
아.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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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걸 참고해야 된다.
예. 그래서 그거를 항상 명심해야 돼요.
예.
생각해야 돼. 물량은 쏟아질 수밖에 없다.
아, 그 리스크가 조금 있네요.
어떤 아파트든 입주장 때는 무조건 쏟아집니다.
예.
예, 그 희망을 가지면 안 돼요.
아,
우리 아파트는 실거주가 많기 때문에 전세 별로 없을 것이다. <laughs> 그런 희망을 가지면 안 돼.
아, 어, 예, 아, 예,
무조건 많이 쏟아지게 돼 있고 가격도 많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예, 지금 보면 레이카운티 전세 가격 검색해 보시면 알겠지만 벌써부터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예.
레이카운티도
거기는 물량이, 아, 여기나 거기나 참고를 해야겠다.
비슷한 상황이죠.
그쵸?
예, 거기도 조합원 분양가가 3억대입니다. <laughs> 레이카운티도.
아, <laughs> 장난 아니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계속 떨어지는 거죠.
네, 네네.
그래서 그거를 대비해야 된다. 예, 예, 그걸 감당할 자신이 없으면 그 전에 어떻게 처분을 하든지 뭐 그렇게 해야 된다.
그래야 되네. 예, 예, 어,
그거 이제 좀 염려스러워서 혹시 뭐 이제 준비를 해야지.
예.
어떻게 보면 내가 알고는 있어야죠.
항상, 예, 알고는 있어야 된다. 모르고 당하는 거 안 된다.
예, 대연3구역 좋습니다. 좋고 입지 좋고 아파트 좋고 다 좋기 때문에 우리 아파트는 최소한 전세 얼마만큼 내 받을 수 있다.
예,
분명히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될 수도 있다고 <laughs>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laughs> 그것도
물량이 너무 많다. 물량이 너무 많고 여기도 조합 설립되고 사업을 한 지 오래됐기 때문에 조합원 분양가가 되게 싸다.
그거 알아둬야지 대비를 할 수 있다.
<laughs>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분석이랄까지는 없이 오늘 우리가 한번 대연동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하고 3구역도 이야기했는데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도움 되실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오랜만에 저희 대연 3구역 한번 임장을 돌아봤는데, 예, 한참 공사 중이라서 뭐 볼 건 없지만 왔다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괜히 임장 올 필요 없이 저희랑 같이 한번 쭉 핥아봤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길 가면서 많은 팁들을 또 공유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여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참고하시고 뭐든 미리미리 알아야지 대비도 가능합니다. 손 놓고 있지 마시고 항상 고민하면서 입주 때까지 고민하면서 여러분들 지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